음, 물고기가 잡히는지
난동을 부리려고 하고.
지켜보죠.
아플까나?
갚아주마.
별것 아니야. 망가질 춤 반항, 동요, 타락! 진정해. 아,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왜 깽판이라도 따라와? 제대로 서 있어.
망가를 바치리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진정해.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.
상대를 잘못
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
과소평가했지.
망가질 춤 반항, 동요, 타락! 제대로 서 있어.
흠뻑 취하라.
진정해. 별것 아니야. 아니야. 이 노래 너 줄게. 들뜨는 곳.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.
나름 괜찮.
별것 아니야.
<laughs> 음, 망자의 재림.
숨 쉬는 느낌 기억해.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
백화만개 갚아주마.
난로처럼 따뜻하네. 고마워.
제대로 서 있어. 망가질 춤 반항 동요 타락! 진정해. 안 아파.
용자는 두렵지 않다.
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따라와. 아예 다 죽여줄게. 헛! 야! 아름다운 시, 작별할 시간이야.
여기서 끝이다.
망가질 춤 반항 동요 타락! 제대로 서 있어. 그럴듯하네.
과소평가했고.
함상은 진정. 망가질 춤 반항 동요 타락! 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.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제대로 서 있어.
힘껏 취하라.
음, 망자의 재림.
항복해! 영광의 가호!
응원해줄 사람이 많 따라와. 진정해. 작별할 시간이야.
망가를 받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제대로 서 있어. 숨 쉬는 느낌. 헛! 야!
절대 안 돼.
조금 더 가까이 가도 괜찮아.
저희를 위해 악기를
달이 비춘 진리.
이성을 잃은 건가? 햇볕을 쬐어요.
장생의 몸은 치유할 필요 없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장생의 몸은 치유할 필요 없어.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. 회개하라. 물러서는 달빛을 검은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배웅해주지. 죽음이 다가온다. 피안의 파멸! 난 이 초대할 수는 있지.
마음을 열어주세요.
그만 포기해. 대신 심판한다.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하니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 피할 수 없다.
다들 기다린다고.
장생의 몸은 치유할 필요 없어.
피안의 파멸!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.
햇볕을 쬐어요.
피안의 파멸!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상황을 기록해둘게.
봐줄 필요 없어.
그만 포기해. 회개하라. 죽을 준비하라.
난 이 절경에 닿을 초대할 수는 있지. 피안의 파멸!
미래는 찬란할 것. <laughs>
그만 포 대신 심판한다. 피할 수 없.
연극은 끝났습니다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 회개하라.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상황을 기록해둘게.
범령 지성의 형상.
저들을 막아야 해요.
배웅해주지. 초대할 수는 있지.
이데아 발현! 명령어 탑재 트로이 목마 등장.
난 이 절경에 초대할 수는 있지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귀환의 파멸!
대신 심판한다.
봐줄 필요 없어. 흐름은 정해졌다.
햇볕을 쬐어요.
장생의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장생의 몸 치유할 필요 없어.
충동은 금물이에요.
귀환의 파멸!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초대할 수는 있지.
틀린 해답입니다.
그만 포기해. 회개하라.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붕괴.
지장 없어.
귀환의 파멸!
넥타이 반복.
다들 기다린다고.
장생의 몸 치유할 필요 없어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귀환의 파멸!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. 초대할 수는 있지.
범람 지성의 형상.
귀환의 파멸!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
장생의 몸 치유할 필요 없어. 사태의 심각성을 못 대신 심판한다.
그의 대답입니다. 프로세스 중단! 이독의 부치! 인실! 명령은 첫째, 결, 제거!
지루하려나?
난 이 절경에 초대할 수는 있지. 귀환의 파멸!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부질없어.
회개하라.
틀린 해답입니다.
부족해.
기안의 파멸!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난 이 절경에 초대할 수는 있지.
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한 시왕의 칙령을 이곳에 쓰이리라. 지장 없어.
기안의 파멸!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.
아직도 발뺌이야? 대신 심판은
용해 프랙탈 반복!
지장 없어.
기안의 파멸! 틀린 해답입니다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상황을 기록해둘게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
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.
피할 수 없.
기안의 파멸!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상황을 기록해둘게.
회개하라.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을 이곳에 쓰이리라.
미래.
무의미하군. 평화는 기안의 파멸! 프로토콜 경고!
부족해. 난 이 절 초대할 수는 있지.
거마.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. 대신 심판은
프로세스 중단! 이독의 법칙! 기안의 파멸!
난 이 절경 초대할 수는 있지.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상황을 기록해둘게.
무의미하죠.